여기가 작년에 이제 계분을 잘못 쓰셔갖고 여기 황금향 하우스죠.
예, 그쵸. 예,
전체적으로 포장 전체적으로 피해를 봐서 이제 죽은 나무도 많았고 과가 안 컸었죠, 작년에.
예, 예, 작년엔 너무 안 컸죠.
예, 잘못 뿌린 계분 때문에 올해도 이제 사실 좀 농사가 어려울 것으로 지금 예상이 돼서, 예, 이쪽은 지금 이제 기존 관행대로 하셨던 곳이고, 이제 여기는 지금 이제 뭐 알가스오일 넣으시고 뭐 엔텍 쓰시고 하이그린 쓰시고 그렇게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그동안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초반에는 조금씩 차이가 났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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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생육이. 지금 이제 다음 달 수확하는데 현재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은 다마 크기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예, 그건 이유는 이 일반 관행구가 적과를 좀 세게 했어요.
아, 비슷해요? 예, 예.
한 육아기 때 알가소일이나 그런 데 썼던 데가 과가 좀 커가지고 거기는 적과를 초반에 좀 약하게 했거든요.
예, 예. 예, 젓갈을. 예.
예, 그랬다가 나중에 너무 많아가지고 그쪽만 적과를 한 번 더 돌았어요. 예, 근데 그러니까 총 키로수로 하면 알가소일 쪽이 더 많고, 예, 많이 달렸고 다마도 또 비슷하고, 예, 많이 달린 거에 비해 다마가 좋았고, 여기는 뭐 나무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일부러 초반부터 아예 적과 세게 했거든요.
예, 예. 하긴 여기 이제 초반에 잎 상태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져서, 예, 작년에 썼던 계분 피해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과를 많이 달아놓으면 이제 사이즈가 안 커졌겠죠.
일반 관행구는. 예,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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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도 안 크고 나무도 더 죽고 하니까 일단 나무를 살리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이즈가. 예. 예. 그럼 여기는 평상시보다 일단 훨씬 적게 단 상황인가요?
그쵸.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아예 거의 다 따버리고요.
이런 거는, 예. 예. 예, 예, 예.
일단 살려놓으려고.
아, 살리려고? 그래서 달린 게 없네, 여기는.
예, 예,
예. 여기 좀 그래도 달아놨는데, 이것도 이제 착과량이 적다는 얘기죠.
예. 적은 거죠. 예, 황금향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더 달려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착과량이 적어가지고, 원래 착과량이 많으면 황금향은 아래로 축축 처지거든요, 나무가.
예, 예. 아, 이 가지가.
근데 이거 별로, 예, 달아맬 것도 없고,
워낙 초반에 얘가 생육이 늦어갖고, 예, 세력이 좀 안 좋았죠.
예, 예,
예. 작년에 퇴비 피해를 보셔갖고, 크기 이 정도 되고.
예, 예. 그 정도면 괜찮아요. 생 나면서, 예.
근데 크기도 이제 비슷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더 작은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일단,
요거 지금 여기가 지금 평균적인 사이즈가 지금 요만한데, 좀 요 하나를 좀 따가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여기 좀 평균 사이즈, 여기서 좀 커 보이는 게 여기 좀 커 보이거든요.
예,
이거 하나 따갈게요.
예.
예, 좀 따주실래요?
네, 요거 갖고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작년에 계분 피해를 봤던 곳.
예.
아, 그래, 아유, 그러네.
아니, 원래,
여기 착과량은, 아, 착과량이 훨씬 많네요, 근데.
예. 그쵸. 여기도 약간 어린 나무거든요.
예, 예, 예.
저기랑 같이. 근데 착과도 착과고 담아도 여긴 좀 좋네요.
다르긴 다르네요. 사이즈가 살짝.
예.
그러니까 요 정도.
그쵸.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그 작년 계분 피해보고 지금 관행적으로 또 농사 진 곳.
예.
요거는 지금 저희 용법대로 한번 해본 건데, 일단 착과량 자체는 여기가 훨씬 많아 보이네요. 딱 봐도.
더 많죠, 이쪽이.
예. 여기는 착과량이 저기보다 훨씬 지금 많은 상황인데, 예.
예.
뭐 사이즈를 봐도 착과량이 더 많은데도 사이즈도 뭐 조금 더 큰 편이네요.
예.
착과를 많이 시켜놓은 곳이 색도 더 빨리 들어오네요.
예, 그러니까 착과가 적정량이 돼야 이 숙기도 잘 돼요.
예. 그러니까 예, 지금 이거 지금 관행농법으로 한 데는 지금 과가 워낙에 조금 달려 있으니까, 예.
예.
영양성장 위주로 가서 숙기도 늦어지네요.
그쵸.
예, 과도 덜 크고. 올해 화분이나 이런 것도 제대로 안 됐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저기는
근데 원래 그나마 작년보다는, 예, 상황이 나으니까 내년엔 좀 기대되는 <laughs> 저기도 그나마 이제 나무들이 살아나 있지 않을까.
좀 나으니까 일단. 예.
이쪽은 완전 살아난 것 같고요.
예, 예.
지금 순 나는 거 봐도 지금 새순들 이렇게 이건 어쨌든 다 잘라내야 되는 새순들인데 지금 새순 나는 거 보면 아직도 나무가 괜찮은, 예, 힘이 있다 이런 증거니까요.
예, 예.
순 나는 거 자체가.
여기가 한 1.5배 정도는 더 많이 달린 것 같은데요?
그쵸.
예, 저기보다.
예, 1.5배 정도 더 달리고 과도 조금 더 큰 것 같네요.
예. 여기는, 그럼 여기는 평상시보다 그 적과를 많이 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냥 여기는 일상적으로 하는 양만큼 하신 건가요? 여기는?
여기는 일상적으로 하는 만큼 한 거예요.
아, 여기는?
예. 그러니까 여기도 작년에 피해가 있어 놔가지고 일단 초반 나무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
네, 네.
<laughs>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 2월 달에 좀 나무 상태가 안 좋아서 일단 지켜보면서 하긴 했는데.
그리고 올해 지금 그 제주도가 원래 온도가 좀 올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좀 이상 저온 때문에 생육이 안 좋았다면서요?
예. 예. 그쵸. 예. 예, 초반에가 안 컸어요.
예. 초반에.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7월 달 되면서 온도가 다시 올라가면서 그때부터 생육이 괜찮았고요.
예, 예.
예.
원래,
그러면 지금 이 정도면 괜찮은 작황이에요, 올해?
예, 예. 그러니까 이 정도가 예, 저쪽까지 다 이 정도였으면 수확량이 꽤 괜찮았을 텐데 지금 저쪽이 수확량이 좀 안 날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예, 관행으로 한 데는.
관행구가. 예. 그러면 많이 안 달렸어요. 아까 저기하고 착과량 차이가, 예,
예. 이건 되게 좀 큰 나무 같은데?
예, 큰 나무인데 아까 저기 큰 나무는 많이 달렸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적과를 세게 했는데도 담화도 저기랑 비슷한 것 같고, 예,
많이, 예, 그러네요. 이렇게 좀 휑한 느낌이 드네요, 여기는.
예,
예, 좀 별로 이렇게. 이제, 알고 이제 죽어서 심은 건가요?
예. 이런 거는 예전에
예. 예. 아까 죽은 나무가 많아갖고 여긴 좀 휑한 느낌이 있네.
원래 이런 나무도 더 많이 담화가 더 좋아야 되는데 이 정도 적과하면,
예. 아, 적과를 많이 했는데 여기는
예,
과가 이제 굉장히 작네요.
저기하고는 좀 차이가 나.
예. 여기가 이제 정상적인 상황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작년에 그 퇴비를 잘못 뿌리셔서 이제 큰 피해를 보셨고, 수확을 거의 뭐 정상적인 거의 절반 정도 하셨나요, 작년에?
예, 예. 작년엔 거의 절반이었죠.
그러니까 절반 정도밖에 못 하셨는데, 그래서 올해 지금 한번 이제 이 망가진 토양도 좀 살리고, 예, 아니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저희가 좀 최대한 예전만큼의 수확을 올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봤는데, 좀 지금까지 어떻게 좀 느껴지시나요?
예, 예, 예.
예, 차이가.
저희 처리한 데는 알가솔 준 데는 예전만큼 수확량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 예전만큼?
예.
예.
지금 이쪽 관행구는 예전에 한 60, 70% 지금은?
70%?
예,
예, 작년에는 거의 절반 정도 수확량이었고, 그래도 올해는 조금 1년 지나고 회복하면서 그래도 조금 올라오긴 올라왔네요, 여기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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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나마 나무가 조금 살아나서 작년에는 이 이파리가 엄청 작게 나왔거든요.
예, 맞아요. 작년에 이파리가 엄청 작았죠.
예.
예.
그나마 이파리라도 좀,
예, 예. 잎도 많이 그래도 돌아오긴 했네요, 여기도.
예, 예,
이제 물도 많이 푸시고 해갖고. 그리고 또 이제 분해도 더 됐으니까, 미국식 퇴비가.
예, 그쵸.
예. 많이 좋아졌는데. 어쨌든 여기가 좀 안 좋은 토양을 좀 더 빨리 회복시켰네요, 여기는.
예,
예. 예, 기회가 되면 한번 수확 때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